야매스럽지만 약발은 잘 듣는 <laughs> 이게 정답이다 저게 정답이다 하는 얘기는 절대 안 하고 싶어요. 여러분한테 편한 방법을 골라서 그려주시면 그게 정답이에요. 대충 발라주세요. 포인트는 대충. 꼼꼼히 no, 안 돼. 어설퍼 보일 수 있어요. 왜냐? 기둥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미로 그림 그리는 윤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최근 가장 많은 요청이 있었던 구름 그리기 같이 해보았고 오늘은 나무 그려볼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나무는 초보자분들한테 쉬운 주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어렵지만 조금 쉽게 그려서 내 실력보다 더 잘 그리는 게 목표잖아요. <laughs> 그렇게 해드리는 게 또 저의 역할인 것 같고, 그래서 나무 형태를 쉽게 잡고 또 예쁘게 그려서 <laughs> 그럴싸해 보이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해요. 이게 사실 맞다 틀리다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림에서는 제가 한 skill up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좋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매스럽지만 약발은 잘 듣는 <laughs> 금방 skill up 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초보자분들한테 나무 그려주세요 하면 이런 나무 많이 그리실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가지도 있고. 네, 이게 잘못됐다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나무 이렇게 생겼어요. 빵실빵실하게 그리실 거예요. 저도 이렇게 그렸었고, 이거 맞아요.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데 이거 왜 지금 제가 설명드리냐면 이게 어렵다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나무 이거 맞아요. 이거를 수채화 느낌으로 바꾸면 이런 나무가 되는데 형태는 똑같잖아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근데 이게 색칠하면 너무 어려워요. 사실 이런 나무를 그릴 때 여러분 가장 어려운 게 이런 잎사귀 많은 나무 있잖아요. 우리는 초보잖아요. 나무 형태가 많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우리는 골라야 돼요. 최대한 효과적으로 나무 느낌이 나는데 쉽게 그릴 수 있고 그럴싸해 보이는 나무를 고르면 예쁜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그런 나무로는 이거는 별로다. 이거는 너무 어렵다. 이걸 수채화로 바꾸기는 어렵다. 조금 형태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일단 기둥부터. 사실 나무가 밑으로 갈수록 두꺼워지죠. 요렇게 두꺼워져요. 근데 과연 엄청 많이 두꺼워질 것인가? 그림에서도 이렇게 극대화돼서 두꺼워질 정도로 나무가 두꺼워지는가? 아니죠. 우리가 근처에 있는 나무를 보시면 보통 위에가 얇고 요렇게 살짝 밑에가 살짝 요렇게 되는 정도예요. 네, 아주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많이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무가 우리가 이렇게 기둥을 그릴 때 여기 밑둥을 꼭 그리시잖아요. 이거 그려야 될까? 아닙니다. 이거 잘 없어요. 나무 제가 안 그래도 몇 날 며칠을 바깥에 나가가지고 나무를 관찰하고 다녔는데 한 그루 있었어요. 정말 큰 나무, 엄청 큰 나무. 근데 우리가 그런 거 그리는 거 아니니까 네, 그런 거 안 그릴 거고 다 이렇게 땅에 들어가 있어요. 줄기 부분은, 기둥 부분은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는 게 훨씬 더 나무 같은데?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끊어주세요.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나무는 실제로 다녀보면 많이 없다. 나무는 가지가 많아요. 요 가지를 잘 표현해 주시는 게 사실 핵심입니다. 가지만 잘 뽑아줘도 잎사귀는 대충 찍어도 저거 나무지 이런 느낌이 있어요. 나무 가지는 아래에 있는 나무 가지들은 좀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많이 가 있어요. 그리고 위로 갈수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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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좀 관찰을 많이 해보다 보니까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거고, 다음으로 잎사귀. 잎사귀가 많을수록 힘들다. 음영 표현하기도 힘들고 어려워요. 덩어리감을 줘서 하면 너무 유치해지고 촌스러워지고, 좀 잎사귀가 없는 나무. 그리고 나무를 자세히 보면 나무가 우리를 나무를 그려주세요 하면 이렇게 그냥 면으로 처리를 해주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면으로 처리를 해버리면 빈 공간이 하나도 없이 나무를 잡으시면 안 예뻐요. 너무 안 예뻐요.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 나무들의 포인트는 빈 공간이 많이 보여야 돼요. 지금 여기 하얀 색깔 보이시나요? 뻥뻥뻥뻥 뚫려 있죠? 빈 공간이 많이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 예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려볼 나무는 이 나무입니다. 제일 어려워 보이고 그럴 수 있어요. 좀 형태 잡기 어려울 것 같고 얘가 제일 쉬워요. 그거를 우리가 오늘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나무는 잎사귀가 적은 게 쉽다. 기둥은 일자로. 가지 표현이 핵심. 그 다음에 포인트는 빈 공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잎사귀는 적게, 기둥은 일자로 해주고 가지 표현이 핵심이 되는 빈 공간이 있는 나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무 형태를 알아봤으니까 스케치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볼게요. 스케치 하고 가셔도 되고 안 하고 가도 돼요. 아마트루다 340g rough 사용할 거예요. 이거는 사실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제품 협찬 받았었던 종이고 지금도 잘 쓰고 있는 종이이고 이 나무도 이 종이에 그렸어요. 그래서 같은 종이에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해보는 거예요. 요거를 여기다 그려줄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잘라서 방에 붙여두시거나 다이어리에 넣거나 이렇게 하실 분들은 미리 종이를 조금 작은 걸 준비해 주시는 게 좋겠죠. 형태 먼저 한번 같이 스케치 해보고 나무 스케치할 때는 잎사귀를 그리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기둥 먼저 판형을 잡아줄게요. 나무 크기 밑에서 위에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잡아줄게요. 그러면 여기서 기둥을 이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근데 너무 두껍지 않게. 이 상태에서 저는 스케치할 때 얘가 가지 위치만 잡아줘요. 나무 잎사귀까지 잡지 않고 이렇게 가지로 잡아줍니다. 가지로. 아까 우리가 가지 이렇게 가려지는 부분은 미리 스케치할 때 좀 표시를 안 해주고 네, 위로 올라오는 부분이나 굵은 가지들만 먼저 표시를 해줄게요. 이게 스케치가 답니다. 저는 이렇게 스케치하고 들어가요. 붓은 그냥 세필붓 아무거나 잘 쓰시고 계신 세필붓 사용해 주시면 돼요. 붓은 두꺼울 필요가 없겠죠. 네, 저는 화홍 368 3호 이거 하나면 오늘 이 나무는 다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 조절할 수 있는 패드, 수건, 휴지, 키친타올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수건, 키친타올 추천드릴게요. 물감은 언제나 늘 쓰고 있는 SWC 기본 32색 팔레트 진행해 줄게요. 이걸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어려운 나무 표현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어려워요. 나무 그려야 되지, 조색해야 되지, 색깔 음영 맞춰야 되지, 게다가 터치 다 다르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려워요. 어렵고 색감도 맞춰야 되지, 터치도 맞춰야 되지, 게다가 면적은 또 다 채워지지. 그러니까 완성했을 때 나는 왜 이렇게 되나, 내 손은 똥손인가 막 이런 자괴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실 필요 전혀 없어요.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터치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하다가 또 갑자기 빛 받는 부분은 이렇게 해줘야 돼. 근데 이렇게 하면은 물 조절이 잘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경계가 뚜렷하게 생기는데 물 조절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밝은 부분이 표현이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러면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나는 수채화 못한다, 나는 나무 안 된다 하시는데 한번 쉽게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가장 많이 보이는 밝은 색깔이 보이실 거예요. 저는 이거는 SWC로 그린 게 아니라서 똑같은 색감은 안 나오겠지만 가장 밝은 부분에 밝은 색을 풀어줄게요. 먼저 저는 sap green 요걸로 얘를 묽게 풀어서 준비해줘. 어디에 올려줄 거냐면 먼저 올리기 전에 항상 컬러 테스트하고 얘가 색감이 지금 어느 정도로 나오지? 테스트 한번 하고 아주 연하죠? 이런 연한 색깔이 나오죠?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내 눈에 보이는 이 가장 밝은 부분들 있잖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그냥 붓을 살살살살 굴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너무 많이 칠하지 말, 다 칠하면 안 돼요. 이렇게 흰 색깔이 나오게끔 가까이서 한번 잡고 흰 색깔이 보이게끔 밝은 부분을 칠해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으로 밝은 색깔 보이는 부분, 여기 지금 여기 왼쪽에 밝은 색깔 보이죠? 붓을 종이에 딱 붙이지 마시고 붓이 살짝 뜨게, 그래서 살살 굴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공간이 나오면서 채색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가장 밝은 부분에 톤을 깔아줄게요. 미리 깔아주는 거죠, 밝은 색으로. 근데 아까 뭐가 포인트라고 했죠? 여백. 흰색이 포인트예요. 전체적으로 다 깔면 절대 안 되고요. 색깔 칠해지는 거 반, 빈 공간 반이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지금 오로지 한 톤으로 하고 있어요. 색그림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이렇게 해줄게요. 밝아지는 부분에 너무 많이 말고 톡톡톡톡 붓이랑 종이 사이를 띄워서 네, 흰색을 여백을 주면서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요렇게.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지금 이 나무랑 똑같이 안 나오고 있죠? 괜찮아요. 그때그때 나무는 바뀝니다. 세상에 나무 똑같은 거 하나도 없어요. 괜찮아요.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 그리는 거랑 바뀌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전체적인 나무의 잎사귀가 보시면 밑에가 많고 위로 올라갈수록 삼각형이 돼요. 여기가 많고 여기가 삼각형이 되죠. 그 느낌은 살려서 여기가 갑자기 막 퍼지거나 이러면 안 돼요. 요 톡톡 얹는 것도 조금씩 줄여주면서, 그럼 지금 빈 공간이 진짜 많이 보이죠? 붓을 살짝 톡톡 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비빈다는 느낌이 아니라 붓과 종이 사이에 그 공기가 있어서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그냥 대충 발라주세요. 포인트는 대충. 꼼꼼히 no, 안 돼. 대충 손 가는 대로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고서 말릴게요. 말려도 되고 사실 안 말려도 되는데 물 조절이 어려우신 분들은 말려주시고요. 물 조절이 나는 어느 정도 된다 하는 분들은 바로 터치로 들어가도 돼요. 지금 이게 가장 밝은 톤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위에 중간 톤을 깔아줄 거예요. 근데 중간 톤도 여기에서 너무 진해지면 안 돼요. 같은 sap green을 하되 요 색을 사용했으면 조금 더 물을 없게 해서 물감의 농도가 더 진해지게. 그러면 같은 색깔이지만 색의 차이가 보일 거예요. 이게 아까 연한 톤이었어요. 그럼 이제 중간 톤은 이렇게 아주 투명하죠? 투명한데 중간 톤이 됩니다. 같은 색상이라서 눈으로 볼 때 이질감이 없어요. 그래서 나무를 자세히 보시면 잎 색깔이 다 비슷비슷해요. 같은 기둥에서 나오는 나무는 최대한 효과를 내주기 위해서 동일한 물감으로 계속 갈게요. 요 위에 찍을 건데 이 밝은 부분이 다 가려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이 밝은 부분이 계속 보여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요 면적보다 훨씬 더 적게 찍어주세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음영 있는 부분에만 톡톡톡톡 올려주세요. 밝은 부분 내버려 두고요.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이파리 가지에 얇은 나뭇가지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나뭇잎이 있는 느낌이에요. 그거도 이렇게 찍어서 표현해 줄게요. 끝입니다. 더 이상 손 안 댈게요. 중간 톤으로 콕콕콕콕. 여기도 보시면 지금 살짝 중간 톤이 있죠? 콕콕콕콕 찍어주세요. 이게 덜 말랐을 때 찍으면 이렇게 뭉개져요. 그리고 마른 부분에 찍으면 이렇게 터치가 또 보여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본인만의 느낌으로, 좋은 느낌으로, 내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채워주셔도 예쁘겠죠. 여기도 중간 톤으로 콕콕콕콕, 밝은 톤 여기 남겨두고 콕콕콕콕 어두움을 찾아서 진한 부분을 계속 눈으로 찾아가면서 완성된 그림을 보면서, 자, 볼게요. 어떻게 찾아가는지. 여기 봤죠? 여기 밝은 부분, 여기 어두운 부분이잖아요. 어두운 부분 있네? 눈으로 봤죠? 그러면 손으로도 따라서 콕콕콕. 여기도 여기 조금 밑에 어둡네. 나무가지 밑부분에 콕콕콕콕. 여기까지 어둡네? 콕콕콕콕.
밑에 조금 더 어둡네? 콕콕콕콕. 이렇게 눈으로 찾아가면서 어두움을 계속 찾아가면서 여러분 손도 같이 가주시는 거예요. 눈과 손이 동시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좀 밝은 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만 콕콕콕콕 해야겠다. 이렇게 하고 여기는 또 조금 더 해줘야겠다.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찾아가면서 계속. 여러분 제 영상 보실 때도 눈으로 보고 손으로는 같이 와야 돼요. 눈만 보시면 안 돼요. 저기 어둡게 까는 것 같은데 하는 부분은 다 같이 콕콕콕콕 해주세요. 조금 더 sap green 풀어서 지금 보면 기둥이 있는데 여기는 조금 무성한데 여기가 너무 없는 느낌이에요. 그럴 땐 조금 밝은 sap green 다시 풀어서 조금 얹어줄게요. 콕콕콕콕 하면서 나무 색깔 얹어주면 됩니다. 부족한 부분은. 근데 많은 건 지워줄 수 없어요, 수채화는. 그래서 항상 조금 처음에 조금만 칠한다 그런 느낌으로, 처음에 연하게 칠한다 그런 느낌으로 밝은 것부터 올려주세요. 그게 정신건강에도 이렇고 <laughs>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나무 덩어리가 어떻게 느낌이 좀 나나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서 여기 너무 차이가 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색을 이용해서 조금 더 콕콕콕콕 찍어주면서 중간 톤이랑 밝은 톤을 이어줄게요. 이어주는 느낌으로 콕콕콕콕. 너무 동동 떠다니지 않게. 이제 진한 색깔 할 거예요. 진한 색깔은 sap green에다가 반다이크를 한번 섞어볼게요. 너무 많이 갑자기 진해지면 안 돼요. 이렇게. 너무 진해지지 않았죠? 네. 그러니까 같은 sap green인데 반다이크가 들어가서 아마 통일감 있는 그런 느낌이 날 거예요. 가장 어두운 부분 쪽에 찍어줄게요. 여기 지금 나무 보면 여기 굉장히 어둡죠? 여기 아래에 콕콕콕콕. 눈으로 봤으면 손으로도 따라가서 콕콕콕콕. 여기도 콕콕콕콕. 구름도 콕콕콕콕인데 사실 나무는 전부 다 콕콕콕콕이에요. 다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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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콕콕콕. 근데 이거를 막 터치를 계속 다르게 하고 이러면 너무 힘들어요. 어려워요. 하늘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점을 찍는데 사실 붓이 점을 찍을 때 항상 같은 모양이 안 나와요. 붓이 항상 찍는다고 해서 같은 모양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찍을 때마다 다른 모양이 나오는 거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찍는데 요렇게도 찍고 옆으로도 찍고 오른쪽으로도 찍고 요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뭔가 터치가 다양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오죠. 또 어둠을 찾아가 볼게요. 여기 밑에도 어둡네요. 여기 이 부분에 어둡죠. 여기도 콕콕콕콕. 어두움은 항상 조금만 조금만 찍고 찍어본 다음에 멀리서 보고 부족한 것 같다 할 때 더 추가해주세요. 한 번에 너무 많이 올리면서 급격한 어둠을 많이 표현하시면 어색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림이 너무 탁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되게 어둡죠? 여기도 콕콕콕콕 눈으로 봤으면 손도 가서 같이 콕콕콕콕 해주는 거예요.
중간 톤 밑으로 어둠을 살짝 살짝 깔아주면서 부족한 부분은 콕콕콕콕 더 해주세요. 네, 요렇게. 그리고 지금 sap green을 사용해서 여기 윗부분 여기도 콕콕 찍어줄게요. 네, 나뭇잎이 느낌이 나게끔 너무 넓어지거나 좁아지지 않게 찍어줄게요. Sap green에 indigo 색깔을 살짝만 섞어주세요. Indigo를 살짝 섞으면 요런 톤이거든요. 요 톤. 요걸로 지금 가장 포인트 되는 어두움 한번 해볼게요. 이 나무도 사실 연습이 많이 필요한데 조금 몇 번만 형태 잡는 거 그리고 콕콕콕콕 하는 연습만 좀 해주시면 여기 밑에 가장 어두움이 있어서 여기 살짝만 올렸어요. 10번만 찍는다는 생각으로 여기도 10번만 찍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오른쪽에도 10번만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만 찍을게요. 아, 여섯, 일곱. 여기 좀 많이 어둡죠? 여기? 여기 이 부분, 중간 부분 많이 어두워요. 여기를 조금 어둡게 면적을 넓게 찍어주고 여기가 좀 어둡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여기도 조금 어둡네요. 여기도 살짝 올려주고 많이 안 어둡네요. 됐다. 이렇게 해줄게요. 어설퍼 보일 수 있어요. 왜냐? 기둥이 없어요. 기둥을 그리고 나서 좀 부족해 보이는 부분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Burnt Umber 색상으로 자, 여기 밑부분에 여기서부터 그냥 칠해주세요. 전체적으로. 기둥은 원기둥이죠? 음영이랑 밝은 부분, 반사광이 되는 부분이 있어야 돼요. 그걸 쉽게 하는 방법. Burnt Umber 한 다음에 Vandyke Blue, Vandyke Brown 사용해서 물기를 너무 많지 않게 해서 맨 왼쪽에 여기 이렇게 칠해주세요. 네. 너무 물이 동동 떠다니지 않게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 붓을 씻어서 블렌딩 할 때는 붓이 깨끗해야 돼요. 살살살살 문지르면서 조금 더 반다이크 조금 더 면적을 넓게 해줄게요. 반다이크 면적을 반다이크를 이용해서 여기 살살살살살살 그 다음에 붓으로 문질문질 블렌딩 해주고 요 아까 사용했던 sap green 있죠? 요거를 살짝만 해서 여기 오른쪽에 살짝만 올려줄게요. 이거 사실 초록색으로 안 해도 되고 파란색으로 해도 되고 뭐 보라색으로 해도 되고 다 해도 되는데 이렇게 초록색으로 했을 때 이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진짜 나무들이 옆에 있어서 나무 빛이 또 반사된 느낌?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초록색을 살짝 얹어가지고 반사광을 표현해 줄게요. 그 다음에 Vandyke Brown을 이용해서 나무 가지를 표현해 줄 건데, 반다이크를 물기를 없게, 또는 나는 아직 얇은 선이 잘 안 돼 하시는 분들은 붓을 얇은 걸 써주세요. 그러면 얇은 선이 잘 나와요. 그래서 이 가지의 모양, 아까 우리 밑에 스케치 해놨잖아요. 그거를 보면서 가지 모양을 잡아주세요. 가까이서 잡아볼게요. 가지 잡는 거 이렇게 기둥으로 이어주세요. 기둥이 젖어 있을 때 가지를 칠하는 이유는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이 나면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아까 이 그림을 보고 우리가 따라서 하긴 했지만 아마 그림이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지금 내가 그린 그림에 잘 어울리는 가지의 모양도 잡아주세요. 똑같이 하기보다는 아, 여기 변형이 좀 이렇게 오면 예쁘겠다 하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얇은 선으로. 그 다음에 여기 좀 중간에 기둥이 있어요. 근데 나무 기둥이 여기에 있을 때는 좀 어두운 색으로 반다이크만으로만 칠해줄게요. 왜냐면 그림자가 져요. 여기 이 나뭇잎들 때문에. 그래서 밝게 표현 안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반다이크로 살살살살 기둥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그거를 이렇게 반다이크로 표현해주고 갈게요. 네, 그러면 훨씬 그림이 전체적으로 갑자기 오징어였는데 분명히 내 그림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예뻐 보여요. 이렇게 가지를 해주면 사실 나무의 핵심은 가지발? <laughs> 네. 앞으로 나와 있는 가지도 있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뒤에서 또 나오는 이런 가지도 있어요. 얇은 선이 나오게. 저처럼 좀 두꺼운 선이 나오면 나중에 이파리로 한번 쿡 눌러주면 돼요. 초록색으로. 여기서부터 나오는 이런 가지들도 있고 가지를 조금 그려주세요. 또렷하게 보일 수 있는 가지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아까 여기 선 톡톡톡톡 해놓은 얘네는 어떤 선을 그어놓은 게 아니죠. 밑에 색을 칠해놓지 않고 그냥 한 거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나무가 기둥이 위로 올라가면서 가지가 여러 방향으로 나눠져요. 그래서 조금 중간 가지들, 그러니까 조금 두꺼운 가지들도 이렇게 표현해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아, 이 나무가 가지가 많은 나무구나 이런 느낌이 나면서 조금 더 자연스러워져요. 이런 식으로 가지를 표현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멀리서 보면서 좀 부족한 톤 또는 가지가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그냥 sap green을 중간 톤보다 살짝 진하게 해서 조금 부족해 보이는 부분에, 아니면 좀 가지가 안 예쁜데 하는 부분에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가면서 가지 가려줄 부분에 가려주기도 하고, 또 음영을 줄 부분을 찾아가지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움직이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움직이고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여기도 조금 어둠을 줘야겠는데 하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 가지가 안 예쁜데 하면 가려주고 살짝 수정을 요때 해주시면 돼요. 가지가 너무 여기도 조금 가려졌으면 좋겠는데 하면 이렇게 어둡게 가려주고 하면서 내 그림 화폭에 그려지고 있는 나무를 최대한 예쁘게 꾸며준다는 느낌으로, 대신에 흰 공간이 너무 없어지면 안 돼요. 너무 많이 찍어서 흰 공간이 사라지지 않게 항상 신경을 쓰시면서, 그리고 밑에 있는 색을 다 없애면서 위에 찍어버리면 안 돼요. 밑에 있는 색이 보이게끔 살살살살 중간중간 찍어가면서 전체적인 느낌의 변화를 봐주시면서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무가 얘랑 얘랑 느낌이 달라지긴 했는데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은 것 같아요. 색감의 차이가 조금 생겼네요. <laughs> 근데 색감 두 개 다 괜찮은데? 자, 이렇게 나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처음 시작할 때 저렇게 그리는 거 맞아? 좀 이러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그리는 방식이 사실은 전통적인 나무 그림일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스탠다드한 방법일 수 있는데, 저는 좀 제가 혼자서 그림을 습득해 가면서 초보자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효과적으로 쉽지만 조금 더 그럴듯해 보이고 잘 그린 것 같으면 좋잖아요. <laughs> 그리고 나무가 예쁘게 나오면 더 좋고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공유한 거고요. 이게 정답이다, 저게 정답이다 하는 얘기는 절대 안 하고 싶어요. 사실 그림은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절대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손이 가는 방법, 여러분한테 편한 방법을 골라서 그려주시면 그게 정답이에요. 여러분이 정답이기 때문에 편하게 마음껏 그려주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방법으로 그림을 그리다 보면 나는 이렇게 하니까 더 잘 되는데 하는 나만의 스타일이 또 생기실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나무를 연습해 보시고, 오늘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나무를 해보았는데 나무는 형태가 너무 다양해요. 소나무도 있고 야자나무도 있고 키 작은 나무도 있고 키 큰 나무도 있고 단풍나무도 있고 색감도 다양하고 형태도 다양한 게 나무라서 오늘 이거 연습해보시고 나무 그리기가 즐거우셨다면, 그리고 나무 그리는 게 재밌는데? 나무 잘 그려지는데? 하신다면 여러 가지 형태의 나무도 연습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서 즐겁게 그림 그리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